일곱 손가락의 비밀은 뭐였어요? 7이니까 네, 7일째는 죽어도 주일 성수하라. 8, 여덟 손가락의 비밀은 8을 뭐죠? 88 할 때 뭐 하라고요? 봉사 많이 하시라는 거. 아홉 손가락의 비밀은 9니까 뭐 하라고요? 구하라. 뭐 할 때까지? 응답될 때까지. 마지막 열 손가락의 비밀은 뭐하고 뭐는 11조와 헌물은 누구에게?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자, 이 모든 육으로 살지 말라는 것부터 헌금 생활까지는 다 하나님 중심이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은 우리 열 손가락을 다 펴가지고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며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중심주의로 삽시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중심주의로 삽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중심주의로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은 솔로몬을 통하여 그의 삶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솔로몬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말이 뭐예요? 지혜의 왕이다. 잘 아시죠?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유명한 솔로몬의 재판이 있었어요. 얼마나 유명하냐면 그 재판을 세상 사람들도 다 알 정도로 너무나 중요한 재판입니다. 그 재판은 무슨 내용이냐면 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어머니가 둘인 상황의 사건이에요. 너무나 잘 아시는 대로 이 아이가 다 자기의 아이라고 우기는 그 어머니들에게 그러면 좋다. 내가 너에게 판결을 내리겠다. 이 아이를 반으로 탁 쪼개가지고 반반씩 가져가라 라고 이야기를 했죠. 가짜 어머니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좋습니다. 그 판결이 옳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하십시오라고 했지만 진짜 어머니는 어떻게 했어요? 안 됩니다. 그럼 차라리 내가 포기하겠습니다. 이 아이를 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하는 어떤 그러한 판결의 내용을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런 솔로몬의 지혜를 얻는 것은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잘했기 때문에 그래요. 뭐를 잘했냐면 하나님 앞에 이 아홉 손가락의 비밀을 잘했기 때문이에요. 뭐를 잘했냐면 기도를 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 앞에 솔로몬이 1000번제를 기브온 산당에서 드렸어요. 여러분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이 있는데 여기서 멀지 않아요. 광은기도원이라고 여러분이 있는데 거기 가면은 세계교회 성막센터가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봤는데 여러분들 성막을 한번 체험해 보면 아, 그 당시 번제, 제사 드린다는 게 얼마나 힘든 것인지를 알게 되는데 솔로몬은 한 마리가 아니라 1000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신 거예요. 이야, 네 마음이 내게 합하다. 그래, 내가 너한테 무엇을 줄고 너가 무엇을 받기를 원하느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탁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너무나 중요한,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기도의 제목을 탁 얘기했죠. 우리 같으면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로또 번호 좀 알려주세요. <laughs> 하나님, 저에게 우리 자녀가 대학 가게 해주세요. 이제 수능도 얼마 안 남았는데 또 하나님, 저 뭐 필요해요? 이렇게 기도할 거 아니에요. 근데 솔로몬은 뭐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세요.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기도 한마디를 딱 잘하니까 하나님께서 뭘 주셨어요? 내가 너에게 지혜도 주고 구하지 않는 명예와 부귀와 영화까지 너에게 주겠다라고 해서 솔로몬이 드디어 하나님 앞에 너무나 귀한 영광을 받게 되죠. 그리고 그의 아버지가 못다한 성전 건축까지 할 정도로 솔로몬은 너무너무나 귀한 어떤 영예를, 명예를, 부를 가지게 되는 왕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했던 솔로몬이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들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일이 하나가 딱 나옵니다. 그게 바로 11장 1절이에요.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다. 근데 그 여인들이 어떤 여인들이라고요? 모압, 암몬, 에돔, 시돈, 헷 여인이라. 근데 2절 말씀에 분명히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것도 일찍이 옛날부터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뭐 하지 말라고요? 통혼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통혼이 뭐예요? 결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방 여인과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이방 여인이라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이방 여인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무엇을 따르게 한다고요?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려하는 바가 무엇이냐면 이방 여인들과 통혼하지 말라는 여인들의 문제가 아니라 그 여인들을 통하여서 그들이 섬기는 신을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거를 하나님께서 막기 위해서 통혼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솔로몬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이방 여인을 사랑하는데 그 여인들의 숫자가 몇 명이라고 3절에 나와 있어요? 후궁이 몇 명? 700명. 여러분, 700명이 적은 숫자가 아니잖아요. 700명이 정말로 많은 숫자거든요. 근데 또 첩이 몇 명이라고요? 300명이에요.
결국은 그 여인들이 무엇을 했다고 나와 있냐면 3절에 보니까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그럼 결국은 뭐를 하게 됩니까? 4절에 보니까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무엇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않고 온전히 되지 못하였다라는 내용이 본문에 나옵니다. 그들이 얼마나 정말로 잘못된 신을 섬기고 있었냐면 시돈 여인의 여신 아스다롯부터 해서 밀곰부터 해서 또 여러분 7절에 보니까 그모스로부터 해서 또 몰록까지 너무나 많은 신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제가 이것을 다 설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정해진 <laughs> 시간 동안에 하기는 너무 어려워. 여러분들 집에 가셔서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아스다롯을 탁 치면 여인이 쫙 나와요. 그 여인을 어떻게 그 성경에 기록하고 있냐면 그들은 엘, 즉 하나님의 부인이라고 할 정도로 그들은 여신을 따르고 있어요. 너무나 많은 신들이 나오는데 특별히 여러분들 오늘 주의할 신이 하나가 더 있는데 그게 바로 7절에 나와 있는 몰록이라는 신이에요. 여러분 몰록이 어떤 신인지 혹시 아세요? 성경에 보면 몰록에 대한 얘기가 두세 군데 나오는데 몰록에 대한 글을 제가 여러분들 찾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PPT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자, 여기 보니까 몰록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어떤 사람을 몰록에게 드리려고 뭐를 한다고요? 자기의 자녀를 어디로요? 불로 지나가게 했어요. 여러분 얼마나 이 당시에 이방신들이 무서운지 아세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자기의 자녀를 죽이는 것까지 해요. 우리 옛날에 심청전을 보면 어때요? 인당수에 처녀의 몸이 받쳐져야지만 바다가 잔잔하다고 그러잖아요. 똑같은 개념이에요. 몰록도 자기 자녀를 불로 통과하게 해갖고 거기서 살아나면 그게 온전한 하나님, 그 자기들에게 신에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신매매뿐 아니라 자기의 자녀까지 죽이는 종교가 이방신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지금의 이단과도 많이 연결되어 있어요. 이단들은 얼마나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모든 것을 움직이는지 몰라요. 결국은 솔로몬이 그와 같이 다 하였다 그러는 거예요. 보니까 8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여러분 1000명인데 1000명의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했어요. 심지어는 여러분 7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는지 아세요? 모압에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는 뭐를 했냐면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어요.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이 뭐예요? 솔로몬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지어드렸던 성전이 있던 곳이 예루살렘이거든요. 근데 그 성전 바로 앞에다가 산당을 지었다니까. 이 뭐하고 똑같아요? 교회 앞에 절을 세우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이만큼 솔로몬이 이제는 다 틀어진 거예요. 솔로몬이 성전 바로 앞에다까지 산당을 지을 정도로 솔로몬이 그의 옷이 다 바뀐 거예요. 근데 그가 그렇게 바뀌게 된 원인이 정말로 이방 여인들을 사랑해서 그런가? 그래서 그들의 신을 따르는 것만이 있는가라고 하면 그게 또 아니더라고요. 9절 말씀에 더 중요한 원인이 나와요. 더 중요한 이유가 나옵니다. 자, 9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합니다. 시작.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아멘. 자, 중요한 원인이 하나 나왔어요. 그것은 여인을 사랑하여서 여러분 여인이 따르는 신을 섬기는 것만이 아니라 더 중요한 원인이 나왔어요. 솔로몬이 뭐를 돌렸다고요? 마음을 돌렸대요. 여러분, 마음이 떠나면요 다 끝나는 거예요. 마음이 떠나면요 이제는 아무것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요 마음이 돌아서면 끝인 거예요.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하나님을 떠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 하셨다고요? 그에게 진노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진노를 뭐라고 하셨냐면 하나님이 기회를 두 번이나 줬어요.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일찍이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10절에 볼까요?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뭐를 따르지 말라고요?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분명히 하나님께서 분명히 명령을 두 번이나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가 명령을 지켰다 안 지켰다? 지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1절부터 13절에 보니까 안 되겠다, 너는 결국은 내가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겠다. 내 신하에게 주겠다. 그리고 너 아버지 다윗을 봐서라도 너 때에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내 아들 때에는 다 뺏기고 한 지파만 너에게 주겠다 라고 하는 진노의 말씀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 중심주의의 삶을 사는 것이 어떤 삶인가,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 중심주의의 삶은 무엇이냐? 바로 우상 숭배하지 않는 삶이 하나님 중심주의의 삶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십계명의 제1계명이 뭐죠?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는 그를 위하여 절하지도 말고 우상 숭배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2절 말씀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 이게 곧 십계명이에요. 십계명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 싫어하시는 게 뭐냐면 다른 신을 섬기는 거를 그렇게 싫어하셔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시라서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다른 신을 섬기는 거를 너무너무 싫어해요. 근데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실래요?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는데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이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게 뭐냐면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섯 손가락의 비밀이 육으로 살지 말라는 게 무엇이냐면, 육으로 살면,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면 이게 우상이 돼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뭐예요? 결국 육신이 좋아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다 육신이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것들을 추구하면 우상이 돼요. 여러분, 요즘에 제일 큰 우상이 뭐예요? 돈이잖아요. 하나님은 육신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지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에게 있어야 할 걸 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7일째는 죽어도 주일 성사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주일날 교회 안 나오면 지금 뭐 하고 있을 것 같으세요? 물론 몸이 아프셔서 못 나오신 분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보면 세상적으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7일째는 죽어도 주일 성수하는 우상이 되는 거예요. 주일 성수 안 되면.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것도 봐요. 아홉 손가락의 비밀 기도하지 않아 보세요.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 안 따르니까 뭘 따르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열 손가락의 비밀의 헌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헌금 생활 안 해보세요. 헌금 생활 안 하면 그 돈이 모아지는 것 같죠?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돈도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할 정도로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물질도 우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제일 싫어하는 것이 심지어 나의 자녀라 할지라도, 나의 건강이라 할지라도, 나의 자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되면 그거를 싫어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은 가끔씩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기도 하고 치시기도 하는 이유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한 가지. 돌아오라는 거예요. 나를 더 사랑하라는 거예요. 나를 제일 먼저 사랑하라는 거예요. 나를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든 거를 너희에게 더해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뭐를 봅니까? 왜 우상을 숭배하는 줄 아세요? 당장 보이는 어떠한 현실적인 것만 보니까, 당장 주는 어떤 그 당시의 현상만 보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보는 게 아니라 그의 마음의 중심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마음이 돌아서니까 하나님이 탁 진노해 버리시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 중심주의의 삶은 어떤 모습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렸다. 여러분, 오늘 제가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 다 읽을 수는 없지만 열왕기상 바로 앞에 9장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9장 24절과 25절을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솔로몬의 마음이 어떠했는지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9장 24절과 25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로의 딸이 다윗 성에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건축한 궁에 이를 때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에 분향하니라. 이에 성전 짓는 일을 마치니라. 아멘. 자, 이게 보니까 처음에 여러분 첫 번째 부인이 바로의 공주였거든요. 이 바로의 공주를 위해서 뭐를 했냐면 따로 따로 밀로를 건축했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성전과는 가까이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따로 밀로를 건축했다고요. 그랬던 솔로몬이 지금은 성전 앞에다가 산당까지 짓게 된 거예요. 25절을 보세요. 그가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했던 이유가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위에 세 번씩 번제를 드렸어요. 감사의 제물을 드렸어요. 여호와의 제단에 분향하였어요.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였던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그가 뭐가 싹 바뀌니까? 마음이 떠나니까, 마음이 변하니까 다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의 마음이 정말로 바뀌니까 모든 것이 싹 바뀝니다. 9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11장 9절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11장 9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뭐 했다고요? 돌렸어요. 여러분, 돌려버렸다니까. 이 돌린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아시잖아요. 옷을 여러분 입다가요, 옷을 거꾸로 한번 입어보세요. 이상한 거예요. 앞뒤가 바뀌는 거예요. 마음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했던 그가 돌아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여호와를 떠나버린 거예요.
1장 9절 말씀.
여러분, 마음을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은 여러분들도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너가 그래, 일주일의 첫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려고 나오는구나. 그 마음을 주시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외모를 취하거니와 여호와는 뭐를 보신다고요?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너무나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정말로 중요한 말씀 한 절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PPT를 보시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너무나 중요한 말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무엇을 지키라고요? 내 마음을 지키라는 것. 이유가 뭐예요? 이 마음에서 뭐가 나오니까? 생명의 근원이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마음을 지킨다는 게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께서도요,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내 무엇을 다하고? 제일 처음에 마음을 다하고 해요. 목숨을 다하고보다 더 앞선 게 마음을 다하고라니까요. 여러분, 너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목숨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생명의 근원은 어디서 난다고요? 마음. 그래서 그런 말도 있잖아요. 세상사 모든 게 다 뭐에 달려 있어요? <laughs> 마음 먹기에 달려 있다 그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솔로몬의 마음이 탁 떠나니까 하나님도 그에게 진노하셨어요. 여러분, 그만큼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물질도 마찬가지고 봉사도 마찬가지예요. 봉사하는 분들 가만히 보면은요, 시간이 남아서 여건이 돼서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기도도 마찬가지. 시간이 남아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헌금도 마찬가지. 돈이 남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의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주일 성수도 마찬가지. 모든 하나님 중심은, 하나님은 결국 우리의 무엇을 보신다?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저는 솔로몬의 일대기를 이렇게 설교 준비를 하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밧세바를 통하여서 다윗과 밧세바 사이 둘째 아들로 태어난 솔로몬, 두 번째로 주신 하나님의 선물, 그리고 많은 아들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세워서 왕으로 세우셨을 때 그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했을까, 얼마나 은혜롭게 살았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그의 별명이 여디디야라고 불리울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로 많이 받았던 자입니다. 어느 누구보다 정말로 많은 사랑과 은혜를 받았던 자예요. 그랬던 그가 나이가 많을 때, 의지가 약해져 갈 때에 결국은 그의 마음이 돌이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 중심은 변하면 안 됩니다.
젊었을 때든 연세가 드셨든 처음 예수님을 믿었던 오랜 신앙생활을 했던 간에 마음이 바뀌면 안 돼요. 항상 일정해야 돼요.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보고 심지가 견고하다 그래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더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심지가 견고해야 돼요. 사람이 봐도 그렇잖아요. 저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이 안 돼. 무슨 말을 하면 그게 말하고 행동하고 달라. 그럼 어떻게 신뢰가 가겠냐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열 손가락의 비밀을 가만히 한번 정리해 보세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어떤 행동을 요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다시 한번 요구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믿음의 귀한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지금의 모습이나 10년 후, 20년 후 여러분들의 인생이 맞춰질 때까지 늘 변함없는 하나님 중심주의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